나온 김에 그 조국 신당 이야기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국 신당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저께 제가 방송에서 메인 주제로 이야기를 했지요. 조국만의 길을 가라. 저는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저께 박홍근이 조국하고 완전히 그래서 손절한 거 아닙니까? 저는 이게 박홍근의 개인 입장 아닌 것 같아. 박홍근의 개인 입장이었으면 민주당에서 아 이거는 박홍근 개인 입장이 나왔겠지. 근데 박홍근이 지금 진보연합 그 추진단장 아닙니까? 그 단장이 얘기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민주당의 입장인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 입장을 봐야 되는 거지. 조국 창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창당하더라도 조국하고는 같이 안 하겠다. 선언한 거거든. 사실 그걸 보면서 아 민주당의 태도에 대해서 좀 불만이 많지만 저는 오히려 잘 됐다. 잘 됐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조국 장관에 대해서 조국 장관이 정치를 잘할지 못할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뭔가 결기 있는 정치인의 목소리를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지만 저는 조국 장관이 어, 정치 선언하고 신당 만드는 것까지는 전, 저는 뭐 당연히 지지를 보냅니다. 할 수 있지. 그거 왜 못해? 왜 하면 안 돼? 윤석열과 이 검찰들이 조리돌림하고 이렇게까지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는데 그 피해자거든요. 그 피해자는 그냥 피해자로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죠. 조국 장관은 원래 점잖은 사람이지 막 싸우는 사람이 아니야. 그러나 이런 사건을, 이런 사건을 계기로 사실은 전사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전 그래서 조국 장관이 어, 신당 창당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긍정하는 사람이고 오히려 민주당이 손절한 거는 조국한테 기회다. 기회. 만약에 조국 장관이 정당 만들어갖고 민주당 주도의 비례연합정당에 딱 그냥 편승해갖고 의원, 국회의원 한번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 사실요. 그러면 조국 장관한테 도움이 안 돼, 사실은. 그냥, 그냥 아유, 굉장히 쉽게 정치하는구나. 그냥 저기에 편승해갖고 그냥 국회의원 자리 하나 먹는구나. 그래 끝나버리는데 그러면 조국도 도움이 안 되거든요. 차라리 저는 어저께 박홍근이 조국 장관을 완전히 그냥 아웃시킨 거 아니야. 너랑은 안 해! 해버린 거거든. 오히려 그게 조국이 정치인으로서 어, 한 단계 도약하는 데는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전 그래서 오히려 박홍근이 잘한 것 같아. 박홍근은 그런 마음을 한 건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 박홍근의 그런 도발, 그런 매정함은, 민주당의 매정함은 조국 장관한테 도움이 되는 거다. 그래서 원래 큰 정치를 하려면 본인이 광야로 나가서 본인 힘으로 사실은 한번 일어나야 돼요. 사람들이 꽃길 깔아주고 꽃길 만들어주고 그 길만 가고는 가는 걸로는 제대로 된 정치를 못합니다. 물론 국회의원 한두 번은 할 수 있겠지. 어? 한두 번 할 수 있지만 그런 걸로 만족하면은 그냥 그런 그냥 밥벌이나 하는 정치인으로 끝나버리는 거고, 어, 정말 조국이 대권 주자로서 어, 정말 제대로 된 큰 정치 하려면 본인이 광야로 나가서 본인이 살아나야 돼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과연 보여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조국이 결정하는 거죠. 조국이. 잘 된 거예요. 민주당과 결별하고 혼자만의 길로 가서 어? 유의미한 득표율로 국회의원 한 세네 명이라도 만들 수 있으면 성공인 거지. 난 그래서 뭐 딱 맞지는 않지만 장, 지난 선거 때 열린민주당의 길을 조국이 가면 되는 거예요. 열린민주당의 길. 지금 노컷뉴스에서 조국 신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찬반 투표를 묻고 있더라고요. 지금도 여러분 들어가면 할 수 있어. 저도 오늘 했거든요. 제가 딱 하니까 오늘 몇 프로 나왔냐, 찬성이 칠십 퍼센트 나왔어요. 이게 지금 어, 숫자가 몇 명이냐면 제가 투표할 때만 하더라도 한 몇 시간 전에 했거든요. 투표할 때만 하더라도 한 팔천오백 명, 구천 명 정도가 투표에 참여를 했거든요. 그중에 조국 신당 찬성한다가 어, 오천사백 명, 한 칠십 퍼센트. 한 팔천 명 정도가 한 것 같다. 칠십 퍼센트예요, 칠십 퍼센트. 지금은 더 올라갔을 것 같아. 이거 보면은 지금 조국 신당 관련해가지고 물론 저 보수는 아니겠지. 진보 진영 안에서 아마 투표를 했을 건데 이 정도면은 어, 역, 이 여론이 나쁜 거 아니죠. 그리고 어저께 유시민 그 장관 같은 경우도 매불쇼 나와갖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들어보니까 여기도 조국 신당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이죠. 무슨 말이냐면 민주당은 이미 보수거든요. 그리고 민주당 안에는 지금 원, 워낙 스펙트럼이 넓어. 야, 나 요번에 민주당에서 인재 영입한 사람 있잖아요. 십오 번인가? 어, 국민의힘 쪽 인사 데려왔잖아요. 원희룡 캠프에도 있었고. 난 그 사람을 왜 영입했는지 솔직히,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안 되긴 하는데 민주당이 지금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다고, 보수까지. 그리고 민주당 안에서는 윤석열 퇴진이라든가 막 이런 거를 막 말하는 게 부담스러워. 민주당은 막 계속 중도, 중도 눈치 본다고 하면서. 아니, 박홍근이 딱 그거지. 중도 눈치 본다고 하면서 조국도 함께 못한다 말하는 거 아니야. 그게 민주당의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민주당 안에서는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요, 아, 답답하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제대로 윤석열 퇴진도 말도 못하고 막 그러잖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워낙 덩치가 크니까. 여러분, 민주당은요 백팔십 석의 야당이기 때문에 그 백팔십 석의 야당이 한 목소리로 막 진보적인 목소리 내고 개혁적인 목소리 내는 거는요, 이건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민주당은 사실은 조금 왼쪽에 있는 보수거든. 그걸 우리가 인정 안 할 수가 없어. 근데 그런 상황에서 그 민주당을 개혁적으로 계속 이끌어야 되는 어? 견인해야 되는 그룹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원래는 옛날에 열린민주당이었거든요. 근데 열린민주당이 다 민주당으로 들어가 버렸어 그냥. 그래서 그런 그룹이 없어 지금. 그런 역할을 누가 했냐면 그나마 기본소득당 정도가 하는 거야. 근데 그게 됩니까? 안 되지. 그래서 오히려 조국신당이 그런 역할을 하라는 거죠. 조국신당은, 아니, 이, 민주당은 항공모함처럼 너무 큰 조직이기 때문에 둔 떠. 그러니까 별동대, 그 기동대 같이 조국신당이 만들어져가지고 앞으로 개혁적으로 이끌어라. 그러면 오히려 도움 된다는 거지. 선거에서도 민주당이 못하는 말들을 조국신당이 말하는 거야. 조국신당은 중동, 중, 이, 뭐야, 그, 이 중도표 필요 없거든. 조국신당은 중도표를 막 기대하면서 점잖게 말할 필요가 없어. 정말로 조국신당의 중심이 돼가지고 한동훈, 윤석열에 대해서 아주 매섭게 비판하고 어? 매섭게 공격을 하는 거지. 그러면 그거대로 영향이 있는 거야. 그럼 민주당은 아, 우리하고 관계없어요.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공격을 누가 하는 겁니까? 조국신당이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조국신당은 민주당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충분히. 저도 그렇게 여겨요. 근데 과연 조국신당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그건 이제 지켜봐야 되는 거죠. 조국신당이 과연 그 열린민주당만큼 할 수 있을까? 사실 열린민주당이 그런 역할을 할 거를 기대했는 게 지난 총선 때 기대를 왜 하냐면 보세요, 구성원들이. 이 구성원들을 보면은 대단하지요, 사실. 어, 구성원들 보면은 당시 뭐 최강욱, 저는 지금은 최강욱한테 많이 실망한 상태인데 그 최강욱의, 최강욱이라든가 뭐 조대진 변호사, 김성애 같은 경우도 있고 뭐 황희석, 김진애, 어? 아, 안원구, 어? 주진형 이런 멤버들 보면은 이게 다 일반적으로 그냥 당시 민주당에서는 공천받기 어려운 사람들이었는데 어, 그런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함께 한다고 하면서 더 강한 민주당 얘기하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열광한 거 아닙니까? 근데 생각보다 의석수가 많이 안 나와서 아쉬웠죠. 의석수가 여섯 석에서 나왔으면 좋았겠는데 겨우 세 석. 참 아쉬운 건데 이런 역할을 요번에 조국신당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때 열린민주당을 지지했던 이런 강성 지지자들이 그때 정말 강성이었지. 지금 민주당한테 실망한, 야 얘네들 뭐야, 우리는 더 강한 민주당을 원해 했던 사람들은 열린민주당 찍었거든요. 이게 몇 프로냐면 육 퍼센트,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였나? 오 퍼센트, 육 퍼센트만 찍어도 의석수가 최소 세 석은 나오는 거예요. 세 석은요. 더 나오지. 그런데 이번에 조국신, 조국신당한테 이만큼 안 나오겠냐고. 민주당이 위성을 만들건 비례연합을 하건 그거와 관계없이, 관계없이 어, 조국신당한테도 조국신, 조국신당이 후보들만 잘 만들면 어? 막 이상한 사람 데려오지, 데려오지 않고, 지금 많은 사람들은 조국 신당에 기대 안 하는 이유가 그 리셋코리아 믿을 수 없다. 거기 대표 보니까 별 볼 일 없더라. 그 밑에 그 뒤에 뭐 양정철 있고 믿을 수 없다. 막 그러는데 그건 모르는 거예요, 아직. 너무 이렇게 그냥 단정해갖고 보지 마시고, 저는 조국 신당을 찬성하지만 아직까지 전폭적으로 지지하지는 않아요. 왜? 조국 신당은 아직 뭐 형태도 없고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질지 어떤 후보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켜보는 건데, 저는 원론적으로 조국 신당 나오는 것 자체를 반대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근데 조국 신당이 나와가지고 사실은 좋은 후보들을 딱 전면에 배치한다. 그러면 기대할 수 있어. 최소한 다 지난번 선거 때 열린민주당 정도의 후보들만 데리고 와도 성공인 거죠. 데려와라 좀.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되는 거야. 근데 재밌는 거는 요번에 어저께 이성윤 지검장이 출마 선언을 했어요. 조국 장관이 창당 선언하는 날이었고 또 이성윤이 징계위에 넘어가는 날이었거든요. 그때 이성윤이 자기가 이 사이비 정권을 끝장을 나겠다고 얘기했는데, 이성윤도 사실은 그 뭡니까, 윤석열 검찰과 관련해가지고 아주 날 세웠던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 할 수 있지. 물론 이 사람도 우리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냐 했을 때 사실은 알 수가 없긴 해요. 그러나, 그러나 최소한 윤석열 정권과 지금 싸우고 있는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맞거든요. 저는 이런 사람도 조국신당 들어와갖고 함께하면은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들어요. 그렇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성윤 지검장이라든가 실제로 딱 봤을 때, 어? 전면에 나왔을 때, 어, 요번에 검찰개혁이라든가 이 윤석열 정권과 싸울 수 있는 이런 상징적인 사람들 있잖아. 이런 사람도 두-, 올만하죠. 전 그래서 이성윤 지검장이 처음에는 아, 민주당으로 나가려고 하나 했었는데 민주당이 아니고 오히려 조국신당에서 데리고 가갖고 함께 해갖고 모양을 갖추면 참 너무 좋지. 그래서 저는 조국신당에 대해서 기대가 있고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조국신당이 어, 열린민주당이, 저는 열린민주당이 제가 열린민주당을 지지했지만 전 결과적으로 시간 지나고 보니까 열린민주당은 실패했다고 생각해요. 실패했다고. 실패했지요, 뭘. 결국은 뭐 어떻게 했어요? 원래는 성공할 수 있었어. 의석수 세 석 괜찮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 사 년을 잘 이끌면서 민주당을 견인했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중간에 어떻게 했어요? 중간에 다 그냥 민주당으로 들어가 버렸잖아요. 들어가 버리면서 그냥 백팔십 명 중에 한 명이 돼버렸거든요. 그냥. 이게 참 매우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린민주당이 다 하지 못한 이 뭡니까? 이, 이, 이 계획을, 꿈을, 목적을, 목표를 조국 신당이 했으면 좋겠다. 좋은 인재들 영입해가지고 어? 시간이 많지, 많진 않지만 영입해가지고 어, 진짜 열린민주당이 원래 하려고 했던, 하려고, 하려고 했던 게 있잖아요. 저 민주당을 견인해가는 거, 더. 그 역할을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총선 끝나고도 합당하지 말고, 합당하지 말고. 그래서 제삼의 진보 정당으로 역할을 하면은 참 좋겠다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근데 그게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죠. 근데 그거는 아마 이월달 안에 판가름이 돼요. 이월달 안에. 지금 얼마 시간 안 남았는데 조국이 신당하겠다고 해놓고 아무 일도 안 하고 막 그냥 기웃기웃거린다. 그러면 뭐 기대할 게 없는 거고. 지금부터 빨리빨리 움직여서 사실은 할 게 많거든요. 할 게, 할 게 많아갖고 빨리 인재 영입하고 제대로 된 정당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 보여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근데 제가 하나 말하고 싶은 거는 너무 말도 안 되는 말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장윤선의 그 취재 편의점을 봤거든요. 어, 전 장윤선 기자 좋아해요. 가끔 좀 안 맞는 것도 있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장, 장윤선 기자를 좋아하고 취재도 좋아하고 그리고 장윤선 취재 편의점도 굉장히 좋은 방송이더라고요. 보고 있는데 요새 경향신문에 구교형 기자가 나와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구교형 기자도 굉장히 분석이 좋아요. 어? 내가 봤을 때 그래. 이 구교형 기자도 굉장히 정치 분석하는 게 좋아. 좋은데 제가 오늘은 하나 비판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조국 장관 관련해갖고 막 얘기하는데 어떤 얘기를 하냐면 부산에 나가요. 부산에. 부산에 나가갖고 승부를 봐야 한다는 거야. 부산에 나가서 지역구 나가서. 저는 이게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돼. 부산이 아니고 뭐 광주건 어디건 나가더라고 나가서 백 퍼센트 이길 수 있어. 만약에 조국 장관이 대전 나간 대구, 대구건 부산이건 어딜 나가서 당선될 수 있다 하더라도 지역구는 나가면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거야 그건. 응? 지금 구경훈 기자는 조국이 부산 나가서도 승산이 있다 그러는데 승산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역구는 나가면 안 되죠. 우리가 냉정히 봐야 되는데 조국 장관은 지금 대법에서도 유죄 나올 가능성이 많거든요. 가능성이 많아요. 어? 실형 나올 가능성도 많고, 어? 그리고 진짜로 대법에서 판결 내가지고 구속될 가능성이, 이, 이, 이 감옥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많아요. 지금으로서는. 이건 우리가 원치 않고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지금 분위기가 그러거든요. 그게 아니더라도, 그게 아니더라도 의원직 박탈될 수 있는 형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많거든요.
그런데 지역구 나가는 건 말이 안 되죠. 왜? 지역구 나가면 바로 보궐이거든요. 그, 그거는, 그거는 유권자에 대한 도의도 아닌 거고, 그리고 비판도 많이 받는다고. 이건 말이 안 돼요. 조국은 무조건 뭘 나가야 됩니까? 당연히 비례를 나가야죠. 비례를. 비례는 형이 확정되더라도 승계가 되니까 부담이 없거든요. 근데 무슨 지역구야. 지역구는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요. 만약에 요번에 항소심에서 무죄가 나왔으면 지역구 할만하지요. 근데 항소심에서도 징역 이 년이 나왔는데 어떻게 지역구를 나갑니까? 어? 당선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당연히 정치를 보는 사람으로서 어? 유죄, 유죄 나올 거를 감안하면서 해야 되는데 지역구 나가서 이긴다고 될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어, 장윤정 취재 편의점에서 구교형 기자가 막 지역구 얘기하고 막 장윤정 기자도 아 일리가 있다 그러는데 무슨 일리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거다. 그냥 비례정당으로 승부 걸면 돼요. 승부 걸면 된다. 본인 번호를 뭐 일 번은 보통 여성이 하니까 본인이 이 번 하던가 한 사 번 하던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국 신당이 아, 좋은 모습을 제발 좀 이럴 때 꼭 끼어들어가지고 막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데 휘둘리지 말고 휘둘리지 말고 아, 좋은 정치를 했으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이 진짜 민주당, 지금 민주당에 아주 열, 열성 있는 지지자들이 열린민주당에 많이 그 뭡니까? 열광하지 않았습니까? 기대하면서. 근데 그 기대를 열린민주당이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사 년 전에 이 꺾였던 그런 열망을, 이 열망을 어, 조국 신당이 보여주면 좋겠는데 저는 그걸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기대하고 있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과연 조국이 그걸 할 수 있을까? 그걸 하면요, 조국은 대선주자 되는 거고, 그걸 못하면 그냥 아휴, 그 역시 그냥 겉으로만 화려했지 아유 뭘 기대할 게 없어. 그런 사람 돼버리는 거예요. 유승민 같이. 이건 조국의 그 결단에 달렸다. 조국의 결단. 그래서 지금 조국의 시간인 거야, 지금. 조국이 정말 어, 앞으로 뭐 이재명 이후에 어, 대선주자급으로 기대할 수 있는 정치인으로 도약할지, 아니면 그냥 아이, 그냥 샌님 정치인, 그냥 그런 그런 사람이었어. 그냥 아예 기대할 게 없는 그냥 착한, 잘생긴, 능력 있는, 머리 좋은 그냥 그런 그런 사람이야. 그걸로 끝나버릴지는 본인이 앞으로 남은 이 보름 안에 결정하는 거죠.
조국 장관이 제대로 된 결정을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좋은 결정해갖고 좋은 정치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네 번째 이슈를 주자, 어, 준비했습니다. 근데 최소한 조국 신당 나오는 것 자체를 우리가 반대하거나 비판할 필요는 없다. 조국 신당은 진보 진영한테 다음 총선에 절대로 마이너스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오늘 네 번째, 어, 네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